구글이 결국 리플한테 칼을 빼들었습니다. 검색이 아니라 블록체인 금융 인프라에 대한 전면전이죠. GCUL이라는 플랫폼을 만들어 리플의 독점을 흔들겠다는 겁니다. 하지만 시장 평가는 달랐습니다. 리플은 이미 규제 준비가 끝난 블록체인이다. 그래서 나스닥 상장사 비보파워는 무려 2억 달러 규모의 리플 수익 프로그램을 발표했죠. 이젠 대기업들까지 리플에 베팅하는 시대, 디지털 패권 전쟁이 진짜로 시작된 겁니다. 그렇게 조만간 단순히 예측되기만 하던 몇십 프로 몇백 프로의 상승이 아니라 비트코인이 100원이던 시절처럼 수백만 퍼센트 그 이상의 폭등이 나타났던 시기가 다시 다가오고 있습니다. 과거 우리가 놓쳤었던 그 기회가 한 번 더 찾아온다는 거죠. 패권과 화폐, 그리고 기술의 변화로 더 이상 우리가 알던 것과는 전혀 다른 시장이 펼쳐집니다. 새롭게 바뀔 암호화폐의 미래, 단돈 10,000원으로도 100억을 벌 수 있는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백의성상, 말 그대로 단돈 10,000원으로도 인생을 뒤바꿀 수 있는 우리의 신분이 바뀌는 타이밍이 다가옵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는 역사상 가장 강력한 4개의 거대한 파도를 동시에 맞이하고 있어요. 기술, 금융, 세계 패권, 그리고 암호화폐. 2025년 하반기 이 4가지 슈퍼사이클이 한 시점에서 충돌합니다. 그리고 그 중심엔 암호화폐가 있습니다. 과거 우리가 알고 있는 거대한 자산가들, 그들은 모두 이 사이클 속에서 탄생했었죠. 세상을 변화시키는 첫 번째 파도는 기술 사이클입니다. 기술은 언제나 부의 지도를 바꿔왔고 이 거대한 변화들은 약 50년마다 일어났죠. 200년 전 사람들은 손이 아니라 증기기관으로 세상을 움직이기 시작했고 150년 전엔 철도와 증기선이 국경을 넘는 시대를 열었습니다. 100년 전엔 자동차와 비행기가 이동의 개념 자체를 변화시켰고 불과 50년 전엔 인터넷과 통신기술이 전 세계를 실시간으로 연결시켰죠. 이처럼 기술은 사람들의 일상을 불가능에서 당연함으로 바꿔왔고 그 기술이 바뀔 때마다 부와 권력의 판도 역시 완전히 뒤바뀌었습니다. 증기기관의 발전은 로스차일드 가문을 세계 제1의 금융가문으로 만들었고 철강왕 카네기는 미국의 산업 기반을 지배했으며 제임스 와트는 철덩어리 하나로 한 시대의 상징이 되었죠. 인터넷 시대인 마이크로소프트부터 구글과 아마존이, 모바일 시대엔 애플과 삼성, AI 인공지능 시대엔 테슬라와 엔비디아가 떠올랐고 해당 기업들의 주식을 초기에 산 사람들은 평범한 서민에서 신흥 부자로 신분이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다음 기회의 중심에는 블록체인을 활용한 화폐 개혁이 확실시 되고 있고 그 첫 번째 신호탄은 바로 비트코인이었죠.
이로 인해 본격적인 기술 대전환의 발판이 마련되었으며 부의 지도를 다시 그리고 있습니다. 만약 이번 사이클에서 제2의 비트코인이 될 코인을 알 수 있다면 그건 단순한 투자가 아니라 인생 전체를 바꿔놓을 운명의 선택이 될지도 모릅니다. 두 번째 슈퍼사이클은 자본과 부채의 리셋, 즉 금융 사이클입니다. 흐름은 약 80년 주기로 반복되며 이 시기에는 화폐가 풀리고 자산의 가치가 급상승해 돈의 질서가 완전히 뒤바뀌는 시점을 뜻하죠. 과거엔 금이 곧 돈이었습니다. 가장 신뢰받는 자산이자 부와 권력의 상징이었죠. 그러나 160년 전 미국은 남북전쟁을 겪으며 금으로 감당할 수 없는 전쟁 자금을 조달해야 했고 결국 역사상 처음으로 금 없이 발행되는 법정 화폐를 도입합니다. 이 사건은 금이 곧 돈이라는 공식을 깨뜨린 첫 전환점이었죠. 그리고 약 80년 후 1930년대에 전 세계는 대공황에 빠졌고 그 혼란 속에서 브레튼우즈 체제가 등장합니다. 이로 인해 전 세계가 달러를 중심으로 연결되며 달러는 금에 고정, 다른 통화는 달러에 고정되는 구조로 바뀌었죠. 이렇게 달러는 금의 신뢰를 등에 업은 기축 통화가 된 겁니다. 그리고 80년이 지난 지금 우리는 또 한 번 질서 전환기 앞에 서 있습니다. 인플레이션, 무제한 돈풀기, 부채의 폭증, 그리고 기축통화 달러에 대한 전 세계적인 의심. 지난날 금융위기가 왔던 2008년에도 달러의 신뢰가 바닥났었고 그 해결책처럼 조용히 등장한 것이 바로 비트코인이었습니다. 지금의 비트코인은 디지털 금이라 불리며 과거의 금처럼 비트코인이 새로운 신뢰의 중심이 되어 미국, 중국, 유럽, 한국까지도 비트코인을 전략자산으로 비축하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엔 금이 달러를 뒷받침했고 달러는 세계 통화의 중심이 되었지만 지금은 그 금의 자리에 비트코인이, 달러의 자리에 미국의 CBDC와 규제형 스테이블 코인이 서서히 올라오고 있는 중입니다. 즉 새로운 금융 사이클 또한 중심에는 암호화폐가 자리 잡았고 그 변환점의 시작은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이 순간이라는 겁니다. 세 번째는 전 세계 질서의 중심이 바뀌는 흐름, 즉 패권 교체 사이클입니다. 이 흐름은 약 250년 주기로 반복되며 세계를 지배하는 주도 국가가 전환되는 역사적 순간들을 만들어 왔었죠. 250년 전 세계의 중심은 영국이었습니다. 해가 지지 않는 제국이라는 이름 아래 군사력과 식민지 확장을 통해 지구의 절반이 넘는 땅을 지배했었죠. 그러나 1776년 미국의 독립전쟁을 시작으로 패권은 서서히 영국에서 미국으로 이동했고 이후 산업혁명, 세계대전, 브레튼우즈 체제를 거치며 미국은 20세기 세계 질서의 정점에 올라섭니다.
하지만 지금 그 미국의 패권조차 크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무제한적인 돈풀기, 천문학적인 국가 부채, 인플레이션과 달러의 신뢰 하락, 그리고 전쟁과 갈등을 조율하던 외교력 약화까지. 더 이상 세계는 미국 하나만을 따르지 않습니다. 중국, 러시아, 브릭스, 사우디, 아프리카, 남미까지 이 틈을 타 기다렸다는 듯 각국의 방식으로 미국 없는 질서를 꿈꾸고 있고, 미국은 이를 막기 위해 패권 전쟁을 준비하고 있죠. 그리고 다가올 패권 전쟁의 가장 핵심에 있는 것, 바로 암호화폐입니다. 더 이상 패권의 조건은 군사력이나 금, 석유만이 아닙니다. 디지털 자산의 통제권이 새로운 세계 질서를 만드는 시대. 누가 암호화폐를 선점하고 누가 디지털 화폐 질서를 설계하느냐가 다음 세기의 패권을 결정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트럼프 대통령은 선언했죠. 미국을 암호화폐의 수도로 만들겠다. 이 말은 곧 다음 패권의 중심에도 암호화폐가 있다는 걸 이미 미국은 인지하고 있다는 증거이고, 우리는 이 격변의 순간 속에서 한 가지 사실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패권 교체의 중심에도 가장 결정적인 핵심은 바로 암호화폐라는 것을. 마지막 네 번째는 암호화폐 사이클, 즉 비트코인의 희소성을 높이는 반감기입니다. 비트코인은 4년마다 반감기를 실행하고 약 1년 반 후엔 언제나 폭발적인 상승장이 반복되어 왔습니다. 실제로 지난 세 번의 사이클 모두 반감기 이후 1년 반 안에 역대 최고가를 기록했죠. 그리고 2024년 4월 또 한 번의 비트코인의 반감기가 지나갔고, 이제 시장은 매번 강력한 상승장이 펼쳐졌던 그 시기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2025년 하반기가 바로 역사상 가장 강력한 불장이 예고된 시점이라는 거죠. 하지만 이번 사이클이 특별한 이유는 단순히 불장 때문만이 아닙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술의 전환, 금융 시스템의 리셋, 세계 질서의 재편, 이 세 가지 거대한 흐름 위에 비트코인의 사이클까지 완벽히 겹쳐진 겁니다. 이거는 절대 우연이 아닙니다. 이게 바로 인생을 바꿀 수 있는 타이밍이라는 확실한 근거인 거죠. 그렇다면 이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질문, 그래서 뭘 사놔야 할까? 솔직히 말해서 부자들은 비트코인, 이더리움만 사도 됩니다. 10억, 20억씩 넣어놓으면 시장이 오르기만 해도 몇 억씩 벌리니까요. 가만히만 있어도 우리의 자산을 갉아먹는 인플레이션은 오히려 그들의 자산을 불려주죠. 하지만 우리는 다릅니다. 몇십만 원, 몇백만 원으로는 비트코인이 2억이 돼도 10억이 돼도 인생이 바뀌지 않아요. 100만 원이 200만 원이 된다고 해서 달라지는 건 아무것도 없죠. 결국 부자가 아닌 우리들이 적은 돈으로 인생을 바꾸기 위해선 거대한 흐름에서도 가장 큰 변화를 만들어낼 자산에 투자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런 변화의 시작은 항상 아직 세상에 알려지지 않은 곳에서 시작됐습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처럼 이미 누구나 다 아는 코인이 아닌 앞으로 시장의 마지막 상승을 이끌 기회의 코인, 그건 바로 밈코인입니다.
뜬금없이 밈코인? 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모든 투자 시장의 자산은 항상 위에서 아래로 낙수효과처럼 움직입니다. 부동산도 강남이 먼저 오르고 그 다음 마포, 용산, 성수, 그 후 인천, 수원, 마지막엔 지방이 따라옵니다. 주식시장도 마찬가지로 삼성전자, 테슬라 같은 대장주가 오르면 그 뒤엔 우량주, 테마주, 개별주 순으로 자금이 이동하죠. 코인 시장도 똑같았어요. 비트코인에서 이더리움, 이더리움에서 메이저 alt, 그리고 테마별 코인까지. 이건 지난 사이클 내내 단 한 번도 바뀐 적 없는 구조입니다. 결국 우리가 가진 돈으로 인생을 역전하려면 이 구조에서 가장 마지막에 있는 밈코인이 가장 강력한 기회의 지점이라는 뜻입니다. 실제로 비트코인을 처음에 사서 부자가 된 사람보다 시바이누, 도지, 페페 같은 밈코인의 초기 투자자로 인생을 뒤바꾼 사람들이 훨씬 많습니다. 당연하게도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저도 밈코인으로 몇십억을 벌었었고 지금도 밈코인에는 많아야 몇만 원에서 몇십만 원 정도로 가짓수를 늘려서 확률을 높이는 투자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시바이누에 400만 원을 투자해서 1조 원을 만든 사례가 뉴스에도 나왔었고 도지코인은 일론머스크가 장난처럼 툭 던진 게시물 하나로 전세계 시총 10위권까지 올라갔죠. 최근엔 트럼프가 자기 얼굴이 박힌 밈코인으로 몇 달 만에 8천억 원을 벌어들였습니다. 더 이상 이들에겐 지금의 비트코인은 단순한 자산 보존용일 뿐이고 실제로 돈을 벌고 있는 건 밈코인이라는 거죠. 그런데도 사람들은 아직도 밈코인을 우습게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역설적으로 이 시대에 가장 강력한 힘을 가진 것은 밈이죠. 뉴스보다 전문가의 말보다 밈 하나, 짧은 영상 하나가 더 많은 사람들을 움직이고 있습니다. 틱톡, 유튜브, 트위터, 인스타에서 전 세계 수억 명이 밈으로 소통하며 가수는 음원을 내도 먼저 틱톡 챌린지를 시작하고 기업은 광고보다 밈 콘텐츠를 더 중시하며 정치인들은 정책보다 유행과 흐름을 이용한 전략을 짭니다. 심지어 메타와 구글 같은 대기업도 밈 마케팅에 천문학적인 예산을 쏟는 이 시대에 밈을 단순한 유행이라고 치부하는 건 세상의 변화를 제대로 읽지 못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밈의 가장 직관적인 투자 수단이 바로 밈코인이라는 거죠. 하지만 문제는 밈코인이란 이름으로 쏟아지는 수만 개의 코인들 중 도대체 어떤 게 진짠지, 뭐가 올라갈 건지 찾는 건 쉽지가 않죠. 그런데 밈코인으로 확실히 돈을 벌었던 사례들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어요. 바로 영향력 있는 인물과 연결됐을 때입니다. 과거 도지코인과 시바이누, 일론머스크의 지지로 몇백만 프로가 올랐고 오피셜 트럼프 코인은 트럼프의 영향력으로 단 이틀 만에 10배가 넘는 폭등을 했습니다. 더해서 비트코인이 1달러도 안 하던 시절에 한 개라도 사라고 말했던 제레미 다빈치, 암호화폐 예언가로 불리던 아서 헤이즈, 비트코인 최다 보유 기업의 대표 마이클 세일러까지. 이들은 모두 말 한마디로 시장을 뒤흔들었던 인물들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파급력 있는 인물들이 만약 밈코인을 매집하고 있다면 그건 말 그대로 폭등을 앞둔 확실한 근거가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저는 실제로 암호화폐 지갑을 추적할 수 있는 on-chain 분석 도구 룩온체인, 아캄을 이용해 그들이 만들어낼 부의 흐름을 들여다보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추적한 인물은 총 13명, 일론머스크와 트럼프도 포함해 실제로 코인 가격을 움직인 적이 있거나 직접 프로젝트에 참여하거나 투자한 전적이 있는 인물들입니다. 결과는 아주 충격적이었는데요. 이들 중 무려 9명, 서로 다른 배경과 포지션을 가진 이들이 이름도 생소한 단 하나의 공통된 밈코인을 조용히 매집하고 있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우연일까요? 우연이라면 왜 그들은 모두 같은 선택을 했을까요? 그래서 저는 그들이 왜 같은 선택을 했는지 직접 확인하기 위해 이 코인에 대해 본격적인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건 이 코인은 아직까지도 대중에게 알려지지 않았고 시총도 작은데 반해 기술력, 커뮤니티, 유동성, 유통량까지 하나도 빠짐없이 완벽에 가까운 조건을 모두 갖추고 있었고, 결정적으로 밈코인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로 꼽히는 캐릭터성 또한 뛰어났습니다. 다들 아시는 시바이누, 도지, 페페같이 수십만 퍼센트, 수백만 퍼센트의 수익률을 만든 코인들처럼 이 히든코인 역시 강력한 캐릭터성과 흥행 요소를 가지고 있었어요. 특히나 놀라웠던 건 그 캐릭터의 상징이 다름 아닌 일론머스크와 도널드 트럼프, 이 두 인물과 매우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거기다 대부분의 밈코인 전문가들은 이 코인이 단기적으로 1000배 이상 성장할 가능성을 거의 확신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심지어 트레이딩 전문 AI에 해당 데이터를 모두 대입해 분석해보니 이 코인은 무려 90% 이상의 상승 확률을 보여주었으며 AI는 이 코인을 시총 10위 안에 들어갈 코인으로 평가하였고, 가장 중요한 건 현재 이 코인의 가격 단 0.001원도 되지 않지만 AI가 분석한 목표가는 무려 1,000원입니다. 단순 계산만 해도 단돈 10,000원만 사도 100억을 벌 수 있다는 겁니다. 이 기회의 코인명에 대해 제가 당장 말씀드리고 싶지만 그럴 수가 없어요. 제 방송을 자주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종목 공유를 핑계로 시청자에게 개인적으로 금전을 요구한다거나 맴버쉽 가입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유료방 업자들이 제가 분석한 종목을 돈 받고 팔아먹는 경우가 더욱더 많아지고 있다는 제보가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종목만큼은 희망하시는 분들에게만, 정말 간절하신 분들 신청에 한해서만 제가 업자를 확인한 후 공유하려고 합니다. 자, 도지, 시바이누, 페페를 뛰어넘어 올해 안으로 무려 100만 배 폭등해 10,000원만 사도 100억을 벌 수 있는 기회의 코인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더보기나 댓글란의 문의 링크를 통해 간단한 신청서를 작성해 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기회의 코인의 코인명과 매수 타점, 매도 타점, 그리고 해당 코인에 관련된 분석 자료들 전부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을 뒤바꿨던 슈퍼사이클이 무려 4개나 겹친 앞으로 수백 년간 다시는 없을 마지막 기회에서 인생을 송두리째 뒤바꿀 수 있는 이 히든코인.
한두 달 단기로도 1000배는 기본이고 올해 안으로 100만 배, 즉 10,000원만 사도 100억입니다. 믿기 어렵다고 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10,000원이라도 사놓으세요. 아니 5,000원도 괜찮습니다. 그냥 로또 한 장 사놨다고 생각하시라는 거예요. 그러다 나중에 기사 뜨고 현실화가 될 때면 여러분들의 인생은 달라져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도 다 아시잖아요. 이 상태로 가다간 지금의 평범함조차 곧 가난으로 바뀔 수 있다는 걸요. 방법이 없으니 그저 로또 한 장 사서 일주일 동안 상상만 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주는요, 그 로또 살 10,000원을 불가능한 확률이 아닌 현실적인 기회에 투자해보는 건 어떠세요? 한 가지 확실한 건 이보다 더 큰 기회, 저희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다신 오지 않을 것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 기회를 잡을 시간은 아직 남아있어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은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김선생이었습니다.